외모 체크. 또 오늘의 태양이 떠오릅니다. 이제 잘 거예요. 파리가 진짜 지금 너무 건조해요. 어젠 심지어 사람들이 태풍이 온다고 했어. 날아갈 것 같은 게 어제 머리를 똑바로 안 했으면 난리 날 뻔했어. 달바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심. 바람을 좀 맞고 들어오면 얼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laughs> 너무 건조해가지고. 사실 비행기 안에서 쓰려고 챙겨온 건데 비행기 안에서보다 파리 지금 도착해서 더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달바 미스트를 뿌려주고 나서 하면은 훨씬 화장이 잘 먹는 것 같아요. 퍼프에도 한번 뿌려주고.
4시부터 잠을 못 자고 이러고 있다고요. 시차의 후유증. <laughs> 거짓말이야. 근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배고픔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먹을 수 없어. 먹을 수 없다고요. 어떡하지? 더 잘 수 있을 줄 알고 지금 1시간을 버텨봤는데 못 자겠어요. 아닌가? 살짝 좀 졸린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해먹고 싶은 것들이 마구마구 마구마구 마구 생각나가지고 <laughs> 머릿속에다가 저장해뒀어요. 굴 파스타, 봉골레 파스타, 김치 짜글이, 그리고 소고기 국밥. 근데 아침부터 눈 뜨자마자 그걸 해먹는 건 좀 아니잖아요. 그죠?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해먹을까 말까, 해먹을까 말까. <laughs> 그러면 우아하고 건강하게 계란 요리를 해먹고 요거트를 먹고 파리에서처럼 빵을 발라가지고 이렇게 제가 또 파리에서 또 버터를 사왔거든요. 그걸 샤워도우에 쫙 부어가지고 거기다 버터를 쫙 발라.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 추워졌으니까 스프를 끓여서 스프를 먹느냐. 근데 김치국밥이나 소고기 국밥이 더 먹고 싶은 것 같아요. 내일은 이제 또 아침에 준비하고 나가면 하루 종일 밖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또 해먹을 시간이 없잖아요. 지금은 엄마가 계셔가지고 행복합니다. 더 못 자고 하루를 살 것이냐 아니면 어떻게든 더 잘 볼 것인가 고민이 깊은 아침입니다. 아니면 지금 딱 일어나가지고 멋있게 러닝머신을 하고. 아니야, 그건 안 하고 싶어요. 아까 전에 그것도 한 100번쯤 생각해봤는데 아닌 것 같아요. 금세님들 해 뜨면 만나요. 샤워를 마치고 나왔어요. 파리에 갔다 오면서 급격하게 추워진 날씨에 진짜 깜짝 놀랐어요. 비행기 내리면서. 제가 파리 갈 때 챙겨간 게 있거든요. 바로 이거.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대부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저는 이 제품을 메이크업 선생님이 샵에서 이제 제가 기초 제품을 바르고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샵에 도착했을 때 항상 이렇게 뿌리고 메이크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퍼프에도 이렇게 뿌려서 사용을 하고.
근데 달바 이 제품에는 이 오일 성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실 더 촉촉하고 보습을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피부가 굉장히 건조한 편이어서 비행기 탈 때는 저한테 너무 필수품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 지금 비행기에 실을 수 있는 작은 용량으로 70ml 이 제품은 비행기에 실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챙겨와서 진짜 수시로 뿌렸는데 이게 <laughs> 파리에 도착했더니 파리에서 또 비바람이 막 몰아치고 바람이 너무 부니까 피부 진짜 찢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거 안 가지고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오늘 샤워하고도 건조하기 때문에 사실 원래 평소에 쓰시던 스킨 대신해서 이 제품을 뿌려주시고 그리고 똑같이 스킨케어 단계를 하시면 좋아요. 이 제품이 이제 새로 나오면서 리뉴얼 되면서 원래 오일 함량이 5%였는데 5%에서 8%로 늘어났대요. 그래서 더 촉촉하고 보습력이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지난번보다 확실히 비행기 안에서 그냥 저는 원래 진짜 덕지덕지 다 바르고 마스크팩하고 막 난리 나거든요. 근데 얘를 계속해서 수시로 뿌려주니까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렸을 때도 피부 너무 좋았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도 그래서 피부가 너무 좋았어요. 상태가 좋지 않나요, 지금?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전혀 피부 트러블 없이 비행기도 잘 타고 잘 다녀왔어요. 그리고 이게 비타 미스트다 보니까 안티에이징에도 굉장히 탁월한 제품이래요. 여러분도 올 가을 겨울, 이제 가을 끝난 것 같아요 거의. 올 겨울날 여러분들도 달바 미스트와 함께 아주 건강한 피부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흔들어, 다 아시죠? 이렇게 흔들어서 뿌리시면 돼요. 머리 자꾸 흘러내려가지고 <laughs> 죄송. 목도, 우리 목도 늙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뿌려주고, 사실 이제는 원래 가을철 전에 썼던 기초 제품으로는 약간 모자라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뿌려주고 나서 스킨 대용해서 이렇게 보습감을 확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에센스를 바르고 이제 아침 준비를 하겠습니다. 모두 good morning. 영상이 올라갈 때는 good 저녁이겠네요. 아무튼 삐! 새벽에 잠이 안 와서 일어났어요. 경상도식 소고기 뭇국이나 끓여보려고요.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반.
나머지는 소금 간으로 해줍니다. 아침에 소고기국을 끓여놓고 지금 DDP에 컬리 행사가 있어서 가고 있어요. 날씨는 맑음. 외모 체크. 지금은 수업을 들으러 왔어요. VIP 수업, VVIP 수업. 요거 요거.
그럼 선물 조금 큰 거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제가 두 개로 일단 준비.
컬리 행사에 다녀왔고요. 배가 너무 고파요. 머리 스타일 좀 바뀌었죠? 어때요? 진짜 미친 듯이 밥을 해먹고 싶은데 지금 버터가 오늘 첫 미용을 합니다. 첫 미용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일단 밥은 안 치긴 안 쳐볼까 봐요. 오늘 아침에 끓인 소고기 뭇국과 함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내가 오늘 소고기 뭇국을 겁나 얼큰하게 끓였기 때문에 이거 이번에 제가 전라도 김치를 팔길래 한번 사봤는데 먹어보고 맛있으면 알려드릴게요. 우후. 간만에 솥밥 잘 된 것 같은데? 물이 좀 많은가? 요새 솥밥도 잘 못해요. 이 흰쌀밥 얼마만에 보는 흰쌀밥인가. 아니, 한 냄비 끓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없어? 잘 먹겠습니다. 밥 말아 먹으면 끝장나겠어.
음, 맛있네.
맛있지? 너무 맛있어. 김 싸서. 역시 흰쌀밥이 맛있다. 나 지금 너무 꿀맛인데? 김치 하나. 입천장 까질 것 같아. 쌀쌀한 날 먹으면 극락으로 가는. 요새 이런 걸 하도 못 먹어서 그런가 봐. 너무 맛있네.
근데 이거 서울 사람들 잘 안 해먹지. 아예 모르고 이거를 그냥 육개장처럼 생각하지.
이렇게 해서 경상도식 소고기 뭇국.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 진짜. 오늘 새벽부터 이거 끓였잖아. 잠이 안 와가지고. 근데 샤워를 하려고 물을 딱 틀었는데 보일러가 안 돼서 찬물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이것은 또비니네에서 제 친구 아시죠? 며칠 전까지 팔았던 수총각 김인데 한번 사봤어요. 또비니가 공부할 때 <laughs> 샀어요. <laughs> 그래도 내 친구니까. <laughs> 그릇째 마시다가 지금 일로 쏟았어요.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제 버터 미용 갑니다.
그걸 씹어 먹을 뻔했네.
여기서라도 귀여운 척 안 하면은.
계속 먹고 싶다.